네, 저희 교회 뒤에도 이제 성당이 있는데 성당을 지날 때마다, 특히 이제 저녁에 지날 때마다 마리아상, 동상 주변으로 이렇게 등을 많이 이렇게 켜놓고 촛불도 켜놓고요. 그래서 이제 신자들이 와서 아무 때나 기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제가 천주교를 바라볼 때마다 마음이 아픈 건 이제 천주교에 구원이 없다는 거예요. 거기서 나오지 않으면 단 한 명도 구원받지 못합니다. 성당을 다니는 영혼들한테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거기 머물지 마시고 나오셔야 됩니다. 개신교, 구교가 이제 천주교잖아요. 천주교의 개혁을 일으키겠다고 그 천주교에서, 구교에서 나온 개신교조차도 지금 심각하게 병들어 있는데, 그 구교의 그 틀 안에 갇혀서, 잘못된 그 틀 안에 갇혀서 신앙생활 한다는 자체가 얼마나 위험한지를 왜 모르시는지, 일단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19장 25절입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나팔수목사가 설교를 하든 설교 영상을 올렸든 이런 어떤 영적 정보를 올릴 때는 제가 말씀을 거론할 때는 꼭 성경책을 들고 와서 펼쳐서 이렇게 같이 보시고 또 빨간 볼펜으로 밑줄도 긋고 또 깨달은 건 쓰시고 그렇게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사람이라는 게 자꾸 메모를 해야 그때의 감동이 기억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모친과 마리아죠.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지금 십자가에 이제 못 박힌 상태에서 그 십자가 밑에 이런 영혼들이 있었답니다. 계속 볼까요? 예수께서 그 모친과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섰는 것을 보시고, 이 사랑하시는 제자는 요한입니다. 요한. 예수께서 그 모친과 마리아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섰는 것을 보시고 그 모친께 말씀하시되, 마리아에게 말씀하시기를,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라고 말했답니다. 말씀을 했답니다. 여러분들. 자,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지금 누가 아들이란 뜻이죠? 예, 사도 요한이 마리아에게 사도 요한이 아들이랍니다. 아들. 자, 지금 마리아 입장에서는 육신의 아들이었던 예수께서 십자가에 박힌 것을 보시고 지금 마리아가 집중할 것은 바로 그 십자가상의 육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인데 예수님께서는 엉뚱한 얘기를 하십니다. 바로 나에게 집중하지 말고 바로 네 옆에 서 있는 요한에게 집중해라. 요한에게 집중해라. 우리 계속 볼까요? 27절입니다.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요한에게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보라, 네 어머니입니다. 네 어머니라. 내 어머니라. 네 어머니다. 누가요? 아까 마리아에게는 예수님 얘기가 아니라 요한이 당신의 어머니고, 또 요한에게는요, 마리아가 너의 어머니랍니다. 지금 천주교 다니는 많은 분들이 마리아가 무음하다, 죄가 없다, 신적 존재로 그를 둔갑시키고 때마다 저 성당에 가서 마리아상에 합장하고 머리를 조아리고 이렇게 기도하는데 참 어리석은 거거든요. 네, 많은 사람들이 마리아를 자꾸 이렇게 무음하다, 죄가 없다, 다시 말해서 신적 존재로 이렇게 둔갑시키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일개 성도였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한에게 요한을 당신의 어머니라고 말씀드렸고요. 요한에게는 마리아가 네 어머니라고, 내 어머니라고 말씀을 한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제 나와 상관이 없고 이제 이 땅에 남은 성도끼리 정말 서로가 아끼고 사랑해야 된다. 다시 말해서 한낱 마리아가 일개 성도밖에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나와 상관이 없다. 그 뜻입니다. 이제 나와 상관이 없다. 단지 성령에 의해서 내가 너의 몸을 통해서 이 땅에 왔을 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는 겁니다. 요한이 내 아들이고 요한에게는 마리아가 어머니랍니다. 제가 더 설명을 드릴까요? 지금 이 뜻은 일개 성도라는 겁니다. 마리아가 일개 성도라고 선언하시는 겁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마리아 몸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신 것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는 겁니다.
천상에서 하늘나라에서 마리아가 예수님의 어머니다? 아닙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의 창조주입니다. 하나님 되십니다. 천주교인 여러분들 착각하지 마셔요. 천주교에는 구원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가 어떻게 선하든 그가 어떻게 살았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천주교인들은 하나같이 마리아를 숭배하니까요. 그리고 지금도 마리아가 예수님의 어머니다 착각하지 마셔요. 그 몸을 빌어서 이 땅에 오신 것 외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지금 현재 마리아는 예수님의 어머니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의 창조주요 신적 존재입니다. 마리아는 일개의 성도일 뿐입니다. 은혜를 받은 자고 믿음이 있었던, 참으로 믿음이 있었던 한 성도였습니다. 이제 마리아상을 뽑아버리고 여러분들이 묵주에 달린 그 마리아 이름을 지워버리고요. 한때 믿음이 좋았던, 이 땅에 거할 때 믿음이 좋았던 일개 성도로 여러분들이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 여러분들은 그 이상을 품고 있기 때문에 바로 천주교는 이단 중에 이단이요, 악한 집단 중에 악한 집단이요, 그 어떤 집단보다 영혼을 많이 죽이는 사이비 종교라는 겁니다. 아무쪼록 제 영상을 통해서 단 한 영혼이라도 천주교에서 나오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